밴드를 말아 주먹을 가볍게 쥐고 다른 한 손은 조인트나 휠체어를 잡아 몸을 지탱합니다. 주먹을 앞으로 길게 뻗습니다. 몸을 돌리며 좀 더 뻗고 마지막으로 손을 안쪽으로 돌리며 더 뻗습니다.
밴드 잡고 앞으로 쭉 밀고 몸통 비틀고 여기까지 쭉. 하나, 둘, 이쪽까지 쭉. 앞으로 쭉 뻗어서 몸통 비틀고 셋, 앞으로 쭉 펴고 몸통 비틀고 여기까지 쭉. 앞으로 쭉 나가서 몸통 비틀어서 여기까지. 다시 앞으로 쭉 몸통 비틀고 여기까지 쭉 비틀고 앞으로 쭉. 앞으로 일자로 쭉 나가서 몸통 비틀고 여기까지 쭉 몸통 비틀고 여기까지.
여기서 비틀어야지. 자, 쭉 몸통 비틀고 여기까지. 몸통 비틀고. 반대편 해볼까? 이쪽도 마찬가지로 쭉 펴고 몸통 비틀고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쭉 앞으로 쭉 몸통 비틀고 쭉 한번 비틀어주고. 너무 많이 가지 않아도 돼. 갈 수 있는 범위만까지만. 몸통 비틀고 그렇지. 앞으로 쭉 몸통 비틀고 쭉. 끝에서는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고서 쭉 앞으로 밀고 몸통 비틀고 잘하고 있어. 앞으로 쭉 열 번만 더 해볼게. 앞으로 쭉 몸통 비틀고 하나, 둘, 셋. 돌아갈 때도 천천히. 넷, 몸통 비틀고 꺾어주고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지막. 잘했어.